자, 스몰. 아, 니넨 다 썼구나. 아, 작은 포유류와 곤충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옆에서. 특히 무성한 초목 속에서. 함께 살아간다죠? 함께. 네, 밑에 한번 가볼게요. 소리 표현의 다양성은 얘, 쟤네들이 소리를 내나? 따라서 땡땡 하더라. 전혀 모르겠죠? 소리 표현이 뭐하다고요? 다양하다고요. 그것은 반영한다. 다양한 생태계, 각각의 종에. 의미한다. 감정적인 거리를 각각의 동물 그룹들의 감정. 감정이 다양하다는 게, 아, 다시 소리가 다양하다는 게 감정의 다양성을 이야기하는 걸까? 그 다음 나타낸다. 정도를. 각각의 유체가 진해한 정도를. 이건 아닐 것 같지 않아? 그치? 서로 서로 의사소통이 원활하다는 이야기, 그 느낌에 그렇지 않아? 다양하게 살아가는데 서로 의사소통 잘하고 있잖아. 생겨납니다. 의도적인 조작에서 생겨난다. 소리, 얘는 주파수입니다. 주파수. 소리 주파수의 의도적인 조절에, 조절에서부터. 어우, 그럴싸하지 않아요? 그쵸? 그럴싸해요. 강화됩니다. 뭐에 의해서? 집중적인 상호작용. 동물들 그룹 사이에서. 일 번하고요. 사 번, 오 번이 좀 의심스러워요. 저는 일 번, 사 번, 오 번이 좀 의심스럽습니다. Hearing range, 그들의 청각 범위라고 하는 것은 뻗어간대요. 우리가 인간들이 불러요. 초음파라고 불러요. 목적 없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뭐뭇을 뭐뭐라고? 목간대가 되겠죠? 인간들이 초음파라고 부르는 데까지 이 청력 범위가 가요. 얘네들은 초음파도 듣는데요. 이러한 높은 주파수는 드러냅니다. 유용한 정보를. 무엇에 관해서? 고음입니다. 고음은 근거리, 근거리 환경에 관한 정보들이라는 거예요. 됐죠? 고음은 근거리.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사회적 번식 신호. 이러한 동물들 사이에 이제 번식 신호라고 하는 거 또는 사회 소리라고 하는 것은 따라서 보통 뭘까요? 자기네들만 들어야 되니까. 고음이겠죠? 고음은 초음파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읽을까 말까 고민 중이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인간의 귀는 귀에게 쥐와 쥐, 쥐들과 그냥 쥐죠. 예. 쥐들은 거의 완벽하게 사일런트, 말이 없습니다. <laughs> 쥐는 소리가 찍찍 소리 말고는 안 낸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찍찍찍찍만 쥐 소리라고 생각하잖아요. 설마 그 소리만 낼까요? 아니, 우리가 못 듣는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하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 동물들은 갖고 있대요. 풍부한 vocal repertory 하니까 말. 말 목록이니까 뭐예요? 여러 가지 대화가 있는 거죠. 포함해서 놀이할 때, 쥐도 놀이할 때, 그리고 새끼가 엄마한테 보내는 소리, 그리고 경보음, 번식 소리 이런 거 다 있대요. 다양하다는 얘기네요. 소리가. 답 몇 번인지 골라주세요. 다양하다, 소리가. 소리가 다양하다고요. 다양한 거. 여러 가지 필요한 소리를 낸다. 안 되면. 기린 몇 번? 기린 몇 번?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소리를 냈어요, 지금. 사 번 아니에요. 주파수에서 틀렸어요. 주파수. 의도적인 조작도 안 났고요. 조작도. 그래요? 좀 더 읽어볼까요? 오히려 쉬울 줄 알았어요, 저 지금. 아니, 아닌가 봐요. 여기에서 낚이면 안 되는 거예요. 포인트가 여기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디죠? 여러 가지. 어, 여기 있네요. 여러, 소리의 다양성이란 말이에요. 다양성. 다. 어? 일 번이에요. 일 번. 주파수 소리라고 하는 것은 고주파수 소리는 poor, poor travel이니까 멀리 못 간다잖아요. 그래서 아까 무슨 거리라 그랬어요? 근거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맞죠? 이 소리는 제공해 줍니다. 설치류에게 근거리 의사소통을, 위치를 드러내주지 않는다. 뭐 이런 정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반영해 준다. 각각의 종들의 다양한 생태를 이렇게 준 거죠. 그들의 귀에, 그들의 귀, 그들의 귀는 맞춰집니다. 낮은 주파수. 그건 얘는 장거리겠죠. 뭐. 그렇죠? 장거리. 그래서 소리의 다양성이라고 한 건 근거리, 원거리, 다양한 환경 속에 살아가게 해준다, 도와준다니까 일 번이 답이겠네요. 집중적인 상호작용에 의해서 강화된다. 상호작용 나오지 않았죠? 소리 주파수의 의도적인 조작으로부터 발생한다. 그럴싸하지만 사실 이 내용은 나오지 않았어요. 주파수를 의도적으로 조절한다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고주파, 저주파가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만 이야기했습니다.